집에서도 사순절 기간의 의미를 되짚어보는 건 가능합니다. 여러 방법들 소개합니다. 터키가 유럽으로 가는 난민을 더는 막지 않겠다고 한 발표가 유럽과 시리아, 터키 등 사이에 긴장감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미디어 예배 시, 가정에서의 공예배 대체 시에 예배 지침이 제시됐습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드린 예수의 기도를 알리는 신간이 나왔습니다. 안녕하십니까. CGN투데이입니다. 코로나19의 확진자가 4,000명을 넘어서는 심각한 상황입니다. CGN투데이는 코로나19, 선교, 그리고 교회 특집으로 긴급 편성해 보도해드립니다. 예년 같으면 매일 교회에서 함께 예배하며 그 의미를 되새기던 사순절 기간입니다. 유감스럽게도 올해는 코로나19 사태가 이 아름다운 그림을 막고 있는데요. 그렇다고 그냥 지나칠 수는 없습니다. 집에서도 묵상할 수 있는 사순절, 그 다양한 방법들을 소개합니다. 박건희 기자입니다.
기독교 서점에서 쉽게 구매할 수 있는 사순절 묵상 책들입니다. 요일에 따른 말씀과 주제가 담겨 있습니다. 마태, 마가, 누가복음 등 복음서 종류별로 읽을 수 있는 책부터 지킬 것과 버릴 것들을 그림과 함께 담은 책들까지 다양합니다. 올해는 코로나19 사태로 인해 많은 이들이 온라인을 통해 책들을 찾고 있습니다. 장로회 신학대학교 기독교 교육연구원에서 제작한 말씀 달력 스티커입니다. 아이들 눈높이에 맞게 저학년용과 고학년용이 제작됐습니다. 고학년용은 날짜에 맞춰 말씀 스티커를 말풍선 속에 하나씩 붙이고 읽은 후 묵상하는 방식입니다. 저학년용은 아이들이 좀 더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그림 스티커로 제작됐습니다. 그림 위에 날짜와 말씀이 있어 아이가 부모와 함께하며 말씀을 묵상하도록 돕습니다.
어려움이 더 커지고 나니까 각 교회에서 여느 해보다 더 빨리 사순절 부활절에 대한 준비를 또 하게 됐고, 올해는 특별히 가정과 교회에서 자녀와 부모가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내용을 고려하다가 그 의미를 되새길 수 있도록 하는 그런 내용들로 또 그림들로 잘 다루었습니다.
토브스토리는 온라인에서 사순절 말씀 읽기표를 무료로 배포합니다. 각 칸에 적힌 말씀들을 하루씩 묵상하며 색칠하는 형태입니다.
40일 말씀 묵상을 완주하면 색칠로 하나의 길을 완성합니다. 기독교 환경교육센터 살림에서는 좀 더 실천적인 사순절 묵상 방법으로 환경보호를 위한 탄소금식을 제안합니다. 일주일 단위와 40일 단위 두 가지 방식입니다. 일주일 단위로는 하루에 한 가지씩 일회용 금식, 종이금식, 소비금식 등을 실천합니다. 40일 단위는 하루에 샤워 시간 3분 줄이기, 양치하는 동안 수도꼭지 잠가놓기 등 일상생활에서 쉽게 실천할 수 있는 내용들을 제안합니다. 실천 방안들은 매일의 말씀과 함께 묵상집, 온라인, 애플리케이션 등 온오프라인을 통해 배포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고난받으셨듯이 피조물들이 고통받고 있다는 것을 말씀 안에서 묵상하는 것을 겸하게 되고요. 그래서 40일만이 아니라 1년 내에 녹색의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는.
코로나19 사태 속에서 더욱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는 한국교회 되기를 기도합니다. CGN투데이 박건입니다.
최근 터키 관영 아나돌루 통신은 고위 관계자를 인용해 더는 유럽으로 가려는 난민들을 막기 위해 노력하지 않을 것이라고 말했다고 보도했는데요. 이로 인해 유럽과 터키 간의 긴장감이 흐르고 있습니다. 김현정 기자가 보도합니다.
터키가 자국에 유입된 이주민들이 그리스, 불가리아 등 인근 유럽연합 회원국들로 이동하는 것을 막지 않겠다고 선언한 지 일주일도 채 되지 않은 지난 1일, 1만 3천여 명에 달하는 이주자들이 한꺼번에 터키로부터 월경을 시도해 비상이 걸렸다고 로이터 등 외신은 보도했습니다. 이들 이주자는 터키와 그리스를 가르는 200km 길이의 에브로스강 주변에 운집해 강을 헤엄치거나 국경 울타리 아래를 파고드는 등의 방식으로 진입을 시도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집니다. 아세아연합신학대학교 중동선교연구원 김종일 교수는 터키 정부의 이러한 결정은 시리아와 터키 사이의 긴장감, 또 시리아를 적극적으로 돕고 있는 러시아와의 갈등 등 외교 문제로 인해 이런 사태가 발생했다고 분석했습니다. 터키는 2011년부터 바샤르 알아사드 대통령에게 맞서온 반군을 돕고 있으나 러시아의 지원을 받은 정부군이 터키와 접한 시리아 북서부 이들립 지역으로 반군을 몰아내면서 터키군과 시리아군이 직접 교전을 벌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수많은 그 지역에 살아가는 이 민간인들이 200여만 명이 넘는 민간인들이 이것으로 인해서 터키 국경으로 다시 들어올 수 있는 지금 그 계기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얘기는 지금 400여만 명의 난민뿐만이 아니라 이드립에 살고 있는 시리아의 사람 국민들까지도 또 넘어올 수 있는 그런 지금 상황이다 보니까 터키로서는 이 점점 많아지는 난민에 대해서 감당을 못할 것이고, 더군다나 이것에 대해서 비협조적으로 나오고 있는 유럽 의회에 대해서 하나의 공격적인 하나의 그 제스처로 보여져요.
터키의 이러한 발언은 시리아 정부군의 공격에 터키군 33명이 전사한 것과 맞물려 상당수가 북대서양조약기구 회원국인 유럽 국가들로부터 군사적 지원을 이끌어내려는 의도가 내포된 것이라고 전문가들은 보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번 일로 인해 유럽 사회는 큰 위기를 느끼고 터키를 달래기 위한 방안을 강구하게 될 것이라고 김 교수는 내다봤습니다.
지금 터키가 통제하고 있는 400여만 명의 난민들 가운데 현지 뉴스에 의하면 100만 명만 벌써 풀어줘도 유럽 사회는 혼란으로 들어갈 것이 뻔하다. 유럽의 거대한 그 사실은 위협이고 또 유럽으로부터 기대하는 터키의 어떤 기대치가 충족되지 않은 것에 대한 불만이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CGN투데이 김현정입니다.
코로나19로 공예배가 어려워지고 있는 가운데 감염 확산 방지를 위한 상황별 예배 방법이 제시됐습니다. 장로회 신학대학교 교수회는 최근 교회를 향한 위로와 권면의 서신을 통해 한 장소에 모이지 못하더라도 각자 처한 형편에서 영과 진리로 예배하라며 다만 이것은 이례적이며 임시적인 대응임을 잊어선 안 된다고 입장을 분명히 했습니다. 서신에서 교수회는 예배를 간소화할 경우 악수례, 세례 성찬, 통성기도 등 생략할 순서를 정하고 동원되는 목회 인력을 최소화하라고 설명했습니다. 이어 설교자의 비말을 통한 감염 가능성을 줄이기 위해 설교 시간을 최대한 줄일 것과 설교자와 성도 간의 거리가 가깝다면 설교자도 가급적 마스크를 착용하라고 권고했습니다. 주일 공예배를 미디어 예배로 대체하는 경우 이는 주일에 드리는 가정예배가 아니라 가정에서 드리는 주일 공예배임을 강조할 것을 주문했습니다. 설교와 예배 시간을 줄이고 성도들의 응답 부분을 강조하는 등 예배 집중도를 높이고 헌금은 예배 시 즉각 송금보단 예배 후 모아서 송금하는 방법이 좋다고 권했습니다. 미디어 중계가 어려울 경우라면 통일된 예배문을 제작해 가정별로 제공해 한마음으로 예배 드릴 수 있도록 하라고 전했습니다. 경건 생활을 통해 주님을 기억하고 감사하는 사순절입니다. 수난의 때에도 기도를 멈추지 않았던 예수님의 기도는 어떤 모습이었을까요? 성령의 능력으로 드린 예수의 기도를 알리는 신간이 나왔습니다. 그 밖에 새로 나온 책들 이주의 기독신간에서 소개합니다. 기독론 연구에서 신뢰할 수 있는 신학자로 꼽히는 저자가 성령의 능력으로 하나님께 드린 예수의 기도를 통해 기독론을 풀어낸 신간입니다. 언제나 하나님의 뜻을 행하면서 전적으로 의지하는 태도. 십자가에 달려 죽을 때조차 하나님의 일이기에 기뻐하셨고 하나님처럼 우리를 사랑하셨던 예수님.
저자는 예수님의 다양한 기도 모습을 하나씩 살피면서 예수님의 성품과 사역을 다뤘습니다. 최고의 기도 모범이 되는 예수님의 기도를 닮으려면 겉모습이 아닌 예수님의 성품을 닮기 위해 먼저 애써야 하며 그럴 때 우리의 기도가 비로소 달라지고 메마른 영혼이 살아날 것이라고 조언합니다. 빅토리아 시대 영국과 미국에서 사랑받은 문학가이자 설교가 C.S. 루이스가 스승으로 여겼던 조지 맥도날드의 영성을 엿볼 수 있는 설교집이 한국에 상륙했습니다. 하나님의 어린아이다운 본성, 죄의 소멸과 용서, 예수님이 당하신 시험의 의미. 맥도널드의 맑은 영혼으로 조명한 하나님의 사랑은 타협에 익숙한 현대인의 예상을 비껴가며 생각의 지평을 열어줍니다. 성도를 하나님의 정원에 존재하는 독특한 꽃과 나무들로 표현하면서 순수함, 이웃사랑 등 위대한 정원사인 하나님께 영광과 기쁨이 될 존재로 거듭나도록 독려합니다. 동네의 해결사, 산골 반장 목사로 알려진 홍동환 목사의 저서 들풀 위에 깃든 소망이 전작 들풀 위에 깃든 사랑에 이어 7년 만에 독자들을 찾아옵니다. 하늘, 땅, 물, 벗으로 묶어 신성의 거룩함, 인간 존재의 본질, 원시적 자연, 더불어 사는 인간 삶의 희로애락을 다룬 묵상집입니다. 산골 마을 사람들과 어울려 살아가는 가운데 저자가 깨달은 하나님의 성품이 드러나 독자들이 마음의 청결과 진정성을 추구하며 자신의 위치에서 소망을 품고 살아가도록 이끌어줍니다. CGN투데이 주영입니다.
오늘의 단신입니다. 종교단체는 2019년 종교인 소득에 대한 지급 명세서를 오는 12일까지 국세청에 제출해야 합니다. 지급 명세서를 제출해야 근로장려금과 자녀장려금을 신청하거나 국민연금 등 사회보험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지급 명세서는 종교단체가 종교인에게 지급한 소득 금액과 종류, 지급 시기, 귀속 연도 등을 담고 있는 과세 기초자료입니다. 국세청 홈택스에서 신청 제출, 근로사업 등 지급 명세서, 해당 지급 명세서 바로가기, 지급 명세서 작성 및 제출 항목에 따라 인터넷으로 제출할 수 있습니다. 또 해당 서식을 작성해 팩스 또는 우편, 지역 세무서 방문 등으로 제출이 가능합니다. 대한예수교장로회 총회 소속 목회자 모임 아드폰테스가 코로나19에 신음하는 국민을 위로하고 격려하는 현수막을 제작해 설치하는 운동에 전국교회가 동참해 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아드폰테스 총무 정진회 목사는 어려운 곳에 늘 교회가 있었지만 이번 코로나 사태는 교회 안에 예배 문제가 더해지면서 국민을 위로하는 일에 동참하지 못하는 것 같아 이같이 결정했다며 국민을 위로하는 일인 현수막 제작 및 설치에 전국교회가 동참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광고로 복음을 전하는 단체 복음의 전함이 아프리카 요하네스버그에서 대형 복음 광고와 함께 대규모 연합 거리 전도를 전개했습니다. 요하네스버그 랜드버그 도로변에 대형 옥외 광고가, 프리토리아 고속도로의 빌보드 광고가 세워졌습니다. It's Okay with Jesus란 문구가 새겨진 대형 복음 광고는 요하네스버그에서 프리토리아로 이동하는 고속도로 위에 세워져 한 달간 현지인들에게 노출됩니다. 이 광고들은 매일 22만 명의 사람들에게 노출될 것이라고 복음의 전함 측은 전했습니다. 서울 강남노회 소망교회가 지난 1일 3.1절 주일 예배를 사상 첫 온라인 예배로 드리고 온라인으로 접수된 주일 헌금 전액 3억 2,800여만 원을 대구 경북 지역에 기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김경진 목사는 성도들에게 보낸 목회 서신에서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과 하나님을 향한 감사를 담은 헌금이 이 땅의 회복을 구하는 일에 귀히 쓰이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매일매일 더 새롭고 알찬 글로컬 선교교육 뉴스 CGN투데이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